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너무 아깝네. 음. 아, 걔네들이 집을 안 먹고 그 뒤에까지 뛰어갔었구나.
음.
아, 아깝다.
매복, 매복했는 것 같더라. 괜찮아, 잘했어. 그래.
음, 깝이다.
좀 아쉬웠어. 응. 아유.
어, 많이 죽으면서 왔는데.
그럴 때는 각을 벌리는 게 맞네, 그치?
음, 아, 너무 그, 같은 곳으로 달려가가지고. 성격이 존나 잘 쏘던데?
아, 슈루탄 맞으니까 그런 거야.
나 그전에도 피 일 됐었어.
아, 그래?
음. 그 나무에 붙다가.
한 팀 있어. 뭐야. 슈루탄이 하나가 없어. 아, 진짜.
어?
왜?
방금 낙하한 애 있는데? 내 주변에 사운드? 하나 기절. 하나 형 쪽에 있거든? 너 죽이지 말아봐.
아, 쟤 안 죽이면 씨앗 따요, 우리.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앞에 있어. 앞에, 앞에 형 쏜다.
네.
따여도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해야지 깔끔하게 여기를 먹을 수 있거든.
진짜 피일이었다. 아프게 쏘시네요, 씨발놈아.
나이스.
나이스. 구상 없나?
자기장 좋고.
구상 없어요?
나이스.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빵 먹방.
이쪽은 거의 다 털렸을 것 같아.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댈 만나기 위해 비워둔 자리죠. 어머나. 아니 뭔가 잘 되는데 약간 이 등이네 다.
응, 조금씩 아쉬워.
이게 바로 콩인가?
응.
오늘 이십 일이야? 십구 일. 내일 그거 너 교양 안 듣냐? 너는 아예? 이번에?
나 교양 안 들어도 되는데? 어. 그러니까 난 애매하게 돼가지고 그게. 교양 들으려면 사 점이잖아. 근데 난 삼 점이 부족해서.
근데 교양을 듣는 게 낫다고. 교양을 듣는 게 나을걸? 나도 그런데 교양 두 개 듣는 게 나을 거, 나을 거야. 어. 전공 하나가 교양 두 개보다 힘들어.
그렇긴 한데 목요일날 안 하면 또 그 시간표 또 바꿔야 되잖아. 수요일 오후 수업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수업. 목요일이 공강이던데?
교양이 교양이 월화수금 중에 하나 하면 되잖아.
응, 그치?
교양 두 개를 들어 웬만하면 진짜 피똥 싸기.
야, 근데 너무 귀찮아.
또 시험 기간 때 존나 힘들어. 인이야 그래도.
나 육 배랑 사 배 있어. 육 배 줄 수 있어.
오케이. 육백 써야겠다.
지엠알이 잘 안 나오네?
그러게. 나는 큐비유 하나
나 엠포.
대머리
아니, 없어. 어, 쏜다.
이백오 같은데?
저 위에서 쏘는 것 같은데?
어.
절벽 쪽?
어, 가까이 있어, 가까이 있어. 와, 담벼락.
거기서 안에 숨어 있어봐.
어. 담벼락이야? 아, 수탄 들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네, 한 기절. 문 닫고 피 한번 빨고.
피, 나 피 좀?
문 닫아주지. 쟤네도 살릴 거야. 먼저 푸시하던지. 나이스. 아, 박수, 박수.
와, 이 짐승 같은 새끼들 어디서 온 거야?
아, 짐승 같은 새끼들이네, 진짜.
존나 위험했다, 이거. 형, 거의, 형 거의 갈 뻔했는데?
어. 아, 한번 갔다 왔잖아.
음.
그대는 내 상대가 아니야. 빡세게 때리세요. 진짜.
나도 조끼 다 터졌잖아.
어. 싸게 싸게 하려고 했는데, 어?
죽일 거면 확실하게 죽여야지.
음. 수류탄을 던졌는데 너무 멀리 나갔어. 나를 또 킬을 못 냈네. 아이고.
와, 장난 아니다.
담벼락에 붙는 거.
얘네 다른 데서 온 애들인데? 그거 육백 먹어. 저기, 저기. 어디로 갈까? 이거 뚫려있네. 이쪽, 이쪽 털다가 왔나 보네.
그러나, 그러나 보다.
개 추잡하네. 다시 힐 생.
다음 자기장 나와야지 뭐 옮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맞아. 이쪽, 이쪽도 안 털었나?
틀렸을 때. 존버간다.
털렸네. 아유, 이쪽 새거가 있잖아. 아, 큐비유를 먹을걸. 아, 큐비지를 먹을걸.
어휴.
개웃기죠? 이게 무슨 칼바람이지?
그댈 만나기 위해 비워둔 자리죠.
아!
뛰자.
가야 된다, 형.
음,
일로 가자. 아까 왔던 쪽으로. 알파 쪽으로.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왜?
여기 언덕 산등성이?
아, 이게 별로 안 좋은데. 아, 어떡하지? 항상 그래, 여기가 자리가.
지금 근데 안개가 껴있어서 시야가 안 딸 거야.
음.
고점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위에 있으면은 이쪽이 제, 이쪽이 너무 위험해.
맞아.
이쪽으로 가야 되면. 여기 아무것도 없거든, 진짜. 아니면 여기서 상황도 볼까? 바로 이쪽으로 갈 수 있게?
이쪽에 우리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캠프 쪽에서 애들 거의 없고 뒤 안 잡히고
우리 쪽은 거의 없을 거야.
아무쪼록 여기가 좋을 것 같아.
바로 이쪽으로 바뀌면 이쪽으로 바로 뛰면 되니까.
음, 이번 핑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
돌아가든.
아디오스. 오케이. 상황 좀 보자고. 그래서
음.
아, 나 아까 두 번째 기절이, 기절이었으면 좆될 뻔했네. 아, 맛밤 하나 먹겠습니다. 네. 음.
을 위해 명을 혼자
이래서 배그가 갓게임이라는 거야. 먹을 수도 있어. 게임을 하면서도. 음.
이거 엎드리면 벌어진다?
뭐가? 어? 기관총이네.
차 날아오는 거 아니야?
어?
좋다. 이십팔 생존.
우리 쌍둥이네. 세, 세 개.
더 킬 먹을 수 있어.
이십팔 명?
어, 보인다.
뭐가?
다리 사이가 보여.
보여?
배율로 봐야겠다.
미친 새끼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방송 불가.
<laughs> 코박죽 봤어 그거?
아, 그거 못 봤다.
자, 자기 근데 우리 지금 뒤 안 잡혀갖고 빨리 여기 뛰어가면 될 것 같아.
와, 자기장 똑같이 떴네.
근데 이쪽 너무 너무하다 여기. 아, 골짜기가.
빨리 가자, 가자.
아,
한 번만 하고 가야지.
철권 코박죽 못 봤단 말이야? 사운드 난다 이제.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로?
그래?
응.
난로에 코박죽을 못 봤단 말이야? 아, 하트 조, 존나 험나, 험난한데 저기.
그러니까.
아,
이쪽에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아.
음.
어, 위에 있다, 위에, 위에. 내 정면, 어, 어. 하나 기절. 버려, 버려, 쟤 버려.
카고팔이었어.
와, 씨. 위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나이스. 형, 그냥 바로 뛰어. 밑으로, 밑으로. 아, 씨. 와, 나 근데 나 진짜 샷발 개오졌는데. 첫 번째 잡을 때.
그러니까.
야, 도피하면서 천천히 가도 되겠다.
아, 미안하다. 아,
까비, 까비.
도와주지 못했네. 예. 아유, 진짜. 잘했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가 그렇다니까. 참.
이제 골짜기로 들어가야 되네. 올라가면. 아, 우선 인부터 하자. 어, 이거 좀 위험한데? 골짜기 들어가면 일로 가거든?
이렇게 가야겠네.
어, 자, 그렇게 가는 게 낫겠다. 와, 이거 잠깐 대기. 이거 내려갈 수 있나? 못 내려가지 않나? 내려가려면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이번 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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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대다. 빨리 들어가야겠는데, 지금.
그쪽이 엄청 싸워. 왼쪽으로 가야 돼, 가려면.
어, 여기도 있어. 아, 너무 고지대인데, 이거?
그쪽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왼쪽으로?
어, 빨리 뚫어야겠다.
안 되나?
됐다.
된다, 된다. 그 앞에 집 먹는 게 낫겠다. 조그만한 집.
오케이.
어, 왼쪽에 사람? 도로에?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그냥 형도 빨리 가버려. 둘이다. 헐, 길리 슈트인데? 한 대만. 어, 형, 쟤, 형 모른다, 위치. 길리 슈트. 아, 길리 슈트 기절이네. 집에 붙어버려. 형, 오른쪽에도 있거든? 형, 이거 오른쪽에도 있어. 형, 오른쪽. 양각이야. 필, 필, 형, 필이야.
아, 양각이라서 그렇구나. 아휴.
까비.
아이고.
잘.